누군가에게 무시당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참 속상하고 마음이 아프지요. 하지만 그냥 참기만 한다면 문제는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무시당하는 것을 참는 건 사실 여러분의 성격이 좋아서 그런 겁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런 좋은 성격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어 문제가 됩니다. 한두 번 참아줬더니 만만하게 보고 계속 툭툭 건드리고 무시하는 일이 반복되곤 하지요. 꼭 기억해야 할 대인관계 원칙. 여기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대인관계 원칙이 있습니다. 나 존중, 너 존중, 나 무시, 너 개무시. 이 원칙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를 존중하는 사람에게는 존중으로 답하고 나를 무시하는 사람에게는 그에 맞는 태도로 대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무시당했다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순간 이렇게 말해보세요. 방금 하신 말씀, 제가 제대로 이해한 건가요? 상대가 굉장히 당황하고 앞으로는 여러분을 다시는 무시하지 못할 것입니다. 무시당했는데 참기만 했던 경험들. 상대가 나를 무시해서 기분이 너무 나빴는데 그냥 참고 넘어간 다음에 후회하신 적이 있을 겁니다. 속으로는 이렇게 말했어야 하는데 하면서 밤에 이불을 걷어차며 후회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민수 할아버지는 아파트 주민 모임에서 자신의 의견을 말했는데 이웃 주민이 그런 시대착오적인 생각은 이제 버려야죠라고 무시하듯 말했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고 참았지만 집에 와서는 계속 속상해했지요. 또 다른 예로 영자 할머니는 손녀에게 요리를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손녀가 할머니 방식은 너무 구식이에요. 유튜브에서 더 좋은 방법 찾았어요 라고 했습니다. 영자 할머니는 섭섭했지만 표현하지 못했고 이후로도 비슷한 상황이 반복됐습니다. 이런 고민을 많은 분들이 안고 계십니다. 자식이 나를 무시하는데 뭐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무시하는 사람들의 특징. 무례한 사람들은 대놓고 상대방을 가려가며 무시합니다. 쉽게 넘어가는 사람에게는 계속 무시하고 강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행동을 멈춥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 번만 잘 대응하시면 이후에는 그런 경험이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남을 무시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몇 가지 있습니다. 1. 공감 능력이 부족함. 다른 사람을 자주 무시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타인의 감정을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는 뜻이지요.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말이나 행동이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설명해줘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자신이 남을 무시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춘자 할머니의 이웃은 매번 요즘 노인네들은 정부 지원금이나 받으면서 편하게 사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춘자 할머니가 평생 일하며 힘들게 살아온 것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말이었지요. 2. 자존감이 낮음. 두 번째로 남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사실 자존감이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면서 상대적으로 우월감을 느끼려고 하는 것이지요. 자존감이 단단하고 진짜 잘난 사람들은 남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예로 경로당에서 매번 다른 노인을 놀리고 무시하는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 때문에 경로당에 가기 싫어지기도 하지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정말 괜찮은 사람인지 정말 잘난 사람인지 말입니다. 아마 그렇지 않을 겁니다. 자신의 낮은 자존감과 못난 구석을 다른 사람을 깎아내림으로써 보상받고 살아가는 불쌍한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 지배하려는 성향. 세 번째로는 무시하고 깔보는 행동을 통해 상대방을 지배하려는 성향을 보이는 경우입니다. 특히 가족 관계에서 힘의 불균형이 있는 경우에 이런 행동이 자주 나타납니다. 무시하면 할수록 상대방이 더 위축되고 더 복종하게 되는 상황을 악용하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성인 자녀가 노부모에게 그런 것도 모르세요? 라며 무시하는 말을 자주 한다면 부모는 점점 더 의견을 내지 못하고 자녀의 말에 무조건 따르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는 상당히 고약한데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을 아무리 무시해도 상대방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면서 점점 더 심하게 무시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무례한 사람들에게 대응하는 방법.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잘 생각해 보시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무례한 사람들에게 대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원칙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나 존중 너존중, 나 무시 너 개무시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은근히 무시하느냐, 대놓고 무시하느냐, 1대1로 있을 때 무시하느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대놓고 무시하느냐에 따라 대응 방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1. 적당한 거리 두기. 첫 번째는 그런 상대방과 적당한 거리를 두거나 그것이 힘들다면 관계를 정리해 버리는 것입니다.
가능한 상황이라면 이런 사람들을 덜 상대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사람이 바뀔 가능성은 매우 낮기 때문이죠. 굳이 상대방의 변화를 기대하지 말고 물리적, 심리적 거리를 두는 것이 가장 현명한 대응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정호 할아버지는 매번 자신을 무시하는 이웃과의 만남을 줄이고 대신 존중해주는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스트레스가 크게 줄었고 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2. 침착하게 무시하기. 무시하는 상대방 앞에서 내가 위축된 모습을 보인다면 그 사람은 앞으로 나를 더 무시하게 될 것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무시한다고 해서 나도 대놓고 똑같은 행동을 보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대응을 안 하는 것이 최고의 대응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대놓고 나를 무시했을 때 잠깐 아무 말 없이 상대방을 지켜보다가 조용히 그 자리를 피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상대방이 더 이상 내 감정을 흔들게 두지 않는 것입니다. 불쾌한 말을 들었을 때는 감정적으로 흥분해서 반응하기보다는 침착하게 무시하고 상황을 피하는 대응 전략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춘희 할머니는 며느리가 자신의 요리 방식을 무시하는 말을 할 때마다 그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렴이라고 말하고 자리를 피했습니다. 처음에는 속상했지만 이렇게 대응하니 며느리도 점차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3. 차분하게 하지만 단호하게. 나를 무시하는 사람 앞에서 내가 화를 내거나 흥분하면 오히려 상대방에게 주도권을 넘겨주게 됩니다. 분명히 상대방은 왜 별것도 아닌데 화를 내요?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3초만 참아보세요. 한 박자 쉬고 차분하게 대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오히려 당황할 것이고 내 말과 행동은 무게감이 훨씬 더 커집니다. 내가 무시당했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들면 이렇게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제가 지금 잘못 들은 것 같아서요. 좀 전에 하신 말씀이 저에게 하신 말씀인가요? 이렇게 단호하게 한마디 하면 상대방은 흔들리지 않은 여러분의 모습에 적잖이 당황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기가 힘들어질 것입니다. 명자 할머니는 자녀들이 모인 자리에서 아들이 어르신들은 요즘 세상을 잘 모르시니까 라고 말했을 때 차분하게 방금 한 말이 무슨 의미니? 내가 어떤 부분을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니? 라고 물었습니다.
아들은 당황했고 이후로는 그런 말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나를 존중받기 위한 마음가짐. 무시당하는 것을 참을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의 좋은 성격 덕분에 가능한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 참으면 상대방이 이를 악용한다고 했죠. 내가 한두 번까지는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렇지만 계속 참는 것은 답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땅히 존중받아야 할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존중받기를 포기한 사람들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을 존중할 필요가 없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나 존중, 너 존중, 나 무시, 너 개무시라는 원칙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상황을 경험하셨던 많은 분들이 적절한 대응을 통해 더 건강한 인간관계를 맺게 되셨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당당하게 존중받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김 할아버지는 80대 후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런 원칙을 실천하며 살고 계십니다. 나이 들었다고 무시당할 필요는 없지. 나도 한 인간으로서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 라는 그분의 말씀처럼 여러분도 자신의 가치를 믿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한 하루를 기원합니다.